야, 이거 되게 재밌는 거 하나 있는데. 어, 벌써 재밌어? <laughs> 쉬워요? 여기 이등변 삼각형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있지. 그러면 요거 몇 도? 이십 도. 요거 오십 도면 요거 몇 도? 오십 도. 그럼 여기까지 다 몇 도야? 백사십 도지. 백사십. 그럼 몇 도가 더 필요해? 사십 도가 더 있어야 백팔십이 될 텐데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 어, 길이가 요렇게 같지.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으니까 각도가 사십 도를 쪼개서 몇 도씩? 이십 도씩 들어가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몇 도? 이십 도. 어, X는 이십 도. 자, 근데 선생님이 너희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게 이게 아니고 요 빨간 선 세 개 있지? 요 빨간 선 세 개에 대해서 얘기해줄게. 지금 결국은 이 빨간 거 세 개가 다 똑같잖아? 이 빨간 거 세 개가 뭘로 나는 보이냐면 뭘로 보이게? 빨간 거 세 개. 빨간 거 세 개는 반지름이지요. 반지름이지요. 저 점은 원의 중심이지요. 짜잔. 어, 수학 이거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이야. 짜잔. 뭘 완벽하지가 않아. 이 정도면 완벽하지. 어디서 지적질이야. <laughs> 지금 지금 이거 봐봐. 이렇게 길이가 같지? 삼각형에서. 이렇게 길이가 같지? 이렇게 길이가 같지? 이건 원의 뭐다? 반지름이다. 선생님 하나 가르쳐줄게. 반지름이야. 그때 요 삼각형 A, 요 점 B, 요 점 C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만들지? 이게 도형에서 진짜 중요한 건데 고등학교 가가지고도 계속 쓰는 거고 애들 결정적으로 시험 나오면 공식 덜덜덜 외워놨다가 적용은 하나도 못하는. 요 에이비씨 삼각형이 원 위에 점들이 다 있지. 그럴 때 요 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요 원의 중심을 특별히 삼각형의 아, 삼각형 외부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라는 뜻으로 외부에 접하는 원의 중심, 외심이라고 부릅니다. 삼각형의 외심. 어, 어, 삼각형의 외부에 접하는 원의 중심. 그럼 내부도 있겠지? 오, 내심이야. 맞아. 오, 장명 실력장. 자, 내부에 접하는 원도 있을 텐데 내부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늘려서 사이즈 맞추면 요런 원이야. 요런 원의 중심은 뭐라고 부른다? 내심이라고 불러. 내심. 음, 그럼 내심은 한 이쯤에 있겠지? 그럼 위치가 같아 달라? 달라요. 근데 위치가 똑같은 삼각형 있을걸? 어떤 삼각형? 정삼각형 맞아. 정삼각형이 내심이나 외심이나 위치가 똑같아. 뭐 이런 게 중학교 이 학년 과정입니다. 그때 가서 배울 건데 우리는 일단 요 단어를 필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 필기를 한번 해볼까요? 거기에 병 뚜껑 줄게. 뚜껑으로 이렇게 딱 그리고 에이비씨 삼각형 딱 그리고 중심 딱 잡아서 삼각형의 외심. 자, 줄임말이잖아. 외접, 외부에 접하는 원이니까 외접원이라고 또 줄여서 불러. 여기 한자어야. 한자어야. 외부에 접하는 원. 외접원의 중심. 그래서 뭐야? 외심. 어? 중, 중, 외중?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일로 옆으로. 외심. 되겠, 되겠습니까? 어, 얘 이름입니다. 외접원의 중심. 만약에 이걸 알면 여기에 얘들아 봐봐. 이등변 삼각형이 몇 개 있다고? 세 개 있지. 그러면 이름을 이렇게 붙일 수 있다. 분석 한번 해봐. 선생님 설명을 듣고 너희가 분석. 얘를 A라고 하면 얘도 똑같이 A지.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물론 저 주황색하고 똑같지는 않아. 어, 뭐 똑같게 만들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겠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얘를 B라고 하면 얘도 B라고 이름을 달아야 돼. 맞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요렇게 하면은 얘를 C라고 하면 얘를 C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A 몇 개, B 몇 개, C 몇 개? 그치? A 두 개하고 B 두 개하고 C 두 개를 다 더하면은 삼각형 네 각에 합돼야 되니까 몇 도지? 백팔십 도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그럼 이걸 딱 절반 툭 잘라. 절반을 툭 잘라. 오, 구십 도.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게 중이 때 배우는 거야. 그래 애들이 막 달달달 또 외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 구십 도다? 그 뭐지? 이등변 삼각형의 이게 양 밑각이지? 선생님이 이등변 삼각형 이름 너희 초등학교 가르쳐줬잖아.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양쪽 각이어서 양 밑각 혹은 양 끝각, 양 두 개란 말이야. 양 밑각. 그럼 얘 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구십이지? 지워본다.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 중 얘가 하나고 얘도 밑각 중 얘가 하나고 얘도 밑각 중 얘가 하나지. 세 개 더하면 몇 도? 그렇지. 그래서 X는 이십이지. 셋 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읽기만 하면 되지. 읽고 쓰기. 이해됐어? 오, 저거 세 개 더해가지고 구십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안 풀고 이십인 거야. <laughs> 하연이 입 벌려졌어. 이렇게 닫아주고 싶네? 오케이? 오, 반응 좋고. 오, 아, 뭐 이런 느낌이, 그지, 들지? 어, 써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구십이다. 자, 선생님 여기 아까 그림 그린 거 보여줄게. 필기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치. 그래서 요 식을 이해하고 쓰면 됩니다. 얘도 재밌네요. 음? 음. 이거 사각형이지? 음. 이름 붙여. 에이에이. 이거 너희 너무 잘 풀었더라. 비비 이렇게, 그지? 그럼 사각형이니까 구십 더하기 백삼십, 구십 더하기 백삼십 하면 이백이십에다가 식을 그대로 적으면 이에이, 이비를 괄호해서 이렇게 적어주면 더 좋고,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몇 도 돼야 된다? 삼백육십. 식을 적을 줄 알면 읽는 게 되게 편하거든. 그럼 요게 몇 도가 돼야 돼? 백사십은 이 곱하기 칠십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맞죠? 이 곱하기 칠십이 했지요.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해서 칠십 도란 얘기니까 얘가 몇 도가 됩니까? 백십 도. 이제 삼각형으로 보는 거죠. A 더하기 B 했을 때 칠십이기 때문에 요 아이는 몇 도가 된다? 백십. 이렇게. 맞은 사람? 오, 다 맞았어. 백십 도. 음, 식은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식 한번 따라 써보고 맞았더라도 다 모두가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볼게. 에이비 호 길이하고 씨디 호 길이. 자, 문제에서 요거 뭘로 줬어? 얘가 몇 대 몇이라고? 이 대 일. 뭐 요렇게 볼록이로 표시할까? 요거 볼록이 두 개면 요건 볼록이 하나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나는 각이 제일 날씬해 보이는 애로. 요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게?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래서 요 각을 A라고 할게. 제일 날씬한 놈부터 시작. A 더하기 A 해서 얘 잡을 수 있는데 이거 몇 A야? 뭘 계속 떨어뜨리니? 자, 요거 이 에이지. 맞지? 근데 문제에서 요거 호의 길이 두 배라고 했으니까 얘의 중심각에 해당하는 요각 있지, 요각. 요각은 몇 A야? 어.
응? 에? 응? 응? 야, 요거, 어, 그치. 요게 두 배잖아. 이렇게, 이렇게. 뭐하니, 거기? 그만해, 그만. 집착하지 마. 버려. 좀 이따 주면 되잖아. 자, 요게 호가 두 배이기 때문에 요거에 몇 A가 됩니까? 다시 대답? 사 에이지. 어, 잘 알고 있죠. 요게 사 에이입니다. 맞지? 여기 이등변 삼각형 하나 더 있다. 찾아라. 오. 어, 비오씨, 비오씨. 요거 반지름, 요거 반지름 맞지? 식으로 표현하면 요각 뭐지? A에다가 더하기? 보이잖아. A 더하기 이십육이지. A 더하기 이십육. 그럼 여기도 뭐겠어? A 더하기 이십육이지. 그렇지. 여기도 똑같이 A 더하기 이십육이지. 맞지요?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필살기 들어가겠습니다. 요각 있지요? 요각. 요거 이름 붙이자. 뭐라고 이름 붙일까? X? 어, 어, 튀게 X 좋다. X 좋다. X는, X는 사 에이랑 이 에이랑 더해서 몇 도? X는 또 이각하고 이각하고 더해도 백팔십 도지? 그럼 결론이 어떻게 나와? 연두색각하고 주황색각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자, 봐. X에다가 연두색인, 연두색인, 연두색이 A 더하기 이십육, A 더하기 이십육이지? 맞지? 그렇게 해도 백팔십이지? 근데 X에다가 누굴 더해도? 복제. 좀 잘 불러줘봐. 오! 색깔 맞춰야지. 어, 통일했어? 육 에이를 더해도 얼마다? 백팔십이지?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때야 돼? 이것도 백팔십, 이것도 백팔십이니까 박스 한 것끼리 같아야 되겠지? 육 에이는 A가 몇 번 있는 거야? 여섯 번 있는 거고 여기 A 두 번 발견됐지? 하하, 그러면 A 여섯 번 중에 여기 두 번이지? 그럼 요 이십육이 A 몇 번씩에 해당돼? 그치? 요 이십육 더하기 이십육은 사 에이에 해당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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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에이라는 것은 A 더하기 A 더하기 사 에이죠? 근데 요 A, 여기 A, 여기 A, A 똑같은 거 서로 없애버려야지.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오십이. 그게 몇 A? 사 에이. 이거 발견. 맞지? 그럼 요거 오십이 데리고 오지? 이 에이는 사 에이의 절반인데? 반띵. 이십육? 맞지? 두 개 더하면 몇 도야? 칠십팔? 칠십팔이면 X가 몇 도지? 백이 도. X가 백이 도지. 문제가 묻는 건 딱 요각이잖아. 요각이니까 오십이에다 백이를 더해줘야 되겠지. 정답은? 백오십사 도. 오, 정답은 백오십사 도. 요렇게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어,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야. 됩니까? 어, 중, 중간 과정이. 음. 됐지요? 빠른 설명 한 판 더. 자, 따라와봐. 요거 A, 요거 A야. 그럼 요거 몇 A?
이 에이, 이 에이. <laughs> 요게 이 에이지. 그때 요 호의 길이하고 요 호의 길이하고 몇 배기 때문에? 두 배기 때문에 요건 몇 에이가 돼? 어, 요건 사 에이야. 맞지? 관건은 이거야. 가운데 있는 거. 이 가운데 있는 걸 x라고 했을 때 x는 사 에이와 이 에이랑 x까지 더해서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도가 돼. 똑같이, 그지? 또 뭐가 백팔십이냐면, 자, 이쪽 각. 이쪽 각이 뭐다? A 더하기 이십육. 여기도 A 더하기 이십육. 맞지? 삼각형 이 번은 이렇게 본단 말이야. 이렇게 보면은 이 x는 누구랑 더해서? A 더하기 이십육과 A 더하기 이십육을 더해서 다시 뭐가 된다? 백팔십이 되지. 그럼 똑같은 거 봐봐. x, x 똑같고 여기 이 에이, A 두 개 똑같고 이렇게 되지. 그럼 사 에이가 얼마라는 결론? 오십이라는 결론. 이해되겠습니까? 어, 그래서 사 에이가 오십이야. 사 에이가 오십이면은 이 에이는 몇 도입니까? 어? 이 에이는 어, 얘가 오십이면 절반인 이 에이는 이십육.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쪽 사 에이가 오십이. 요게 몇 도? 이십육. 두 개 더하면 칠십팔. 그럼 가운데 x는 백이. 근데 문제 묻는 건 누구다? 요각 물었어. 그래서 오십이와 백이를 더해서 백오십사. 이러면 되죠. 좋습니까? 응. 자, 한 판 더 해볼까? 확실하게 알걸? 자, 대답을 한번 잘해봅니다. 얇은 거, 제일 작은 각부터 설정한다. 요거 A면 요각 A. 그럼 얘는 뭐가 된다? 두 각 더해서 이 에이. 두 각이 합은 나머지 한 각의 외각. 그지? 그런 다음에 얘 호의 길이보다 얘가 몇 배? 두 배니까 각도 두 배. 요거 몇 A? 어, 요거는 사 에이. 이렇게 오지요. 맞지요? 가운데 거는 X라고 지정. 그럼 X 입장에서 보면 사 에이 더하기 이 에이랑 더해도 백팔십이지. 그럼 사 에이 더하기 이 에이랑 더해도 백팔십이고 X 입장에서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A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여기 똑같잖아, 각이. A 더하기 이십육이랑 더해도 백팔십이니까 둘은 똑같은 거지. 식을 이렇게도 세울 수 있겠죠. 그러면 어차피 이 에이 얘하고 얘하고 똑같으니까 사 에이는 몇 도가 된다? 오십이가 된다는 거를 어, 식으로 풀어버리는 거야. 사 에이는 오십이다. 그럼 그 절반인 얘는 몇 도다? 이십육이다. 음, 그럼 오십이, 이십육 두 개 더하면 칠십팔이니까 가운데 얘는 몇 도가 된다? 백이가 돼서 얘랑 얘랑 더하면 백오십사다. 이렇게 됐지? 어. 자, 선을 그어줘야 되죠. 요렇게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얘가 원에 뭐가 된다? 반지름, 어, 얘도 반지름, 얘도 반지름, 얘도 반지름인데 이거 이거 똑같다 했으니까 얘까지 똑같지? 이렇게 그은 다섯 개의 노란색 길이가 다 똑같아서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이 각을 A라고 두면 이 각도 A, 두 개 더해서 이 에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에이 이렇게 되지. 조심. 요거 절대로 사 에이 아님. 요거는 봐. 삼각형으로 따지면은 요 삼각형, 응, 점선 가까요. 요렇게 떨어지는, 또 요렇게 연장하는, 요렇게 해가지고 외각이지, 그지? 그래서 두 각의 합을 할 때 A 더하기 이 에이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몇 A? 삼 에이. 삼 에이 하신 분? 세 배, 세 배. 아무튼 삼 에이가 이십사 도야. 그러니까 당연히 요 각 A에 대한 요 호의 길이는 삼 에이, A, 삼 에이, A. 몇 배 관계? 세 배 관계지, 그지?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어, 세 배 관계를 발견하면 돼. 음, 음. 필기하시고요. 키워줄게.
이거 몇 도인지 알고 있지? 요거. 몇 도야? 어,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백육 도니까 이게 칠십사 도가 돼야 된다는 거 되지요? 그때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있어. 이렇게 삼각형 있으면 이각 모른다 A, 이각 모른다 B라고 할 수 있지? 그럼 A 더하기 B는 몇 도가 됩니까? 어, 요거 아까 두 개 더하면 백육 도하고 똑같겠지? 더해서 백팔십 도 해야 되니까. 맞지? A 더하기 B도 백육 도, 칠십 도 더하기 삼십육 도도 백육 도지. 왜냐면 칠십사랑 더해서 두, 두 팀 다 백팔십 도가 돼야 되잖아. 근데 접었다. 요거 접어가지고 요 A라는 꼭지점이 F에 온 거지. A하고 F는 똑같지, 그지? 음, 점선 요걸 기준으로 접었잖아? 그럼 당연히 요각은 뭐가 돼야 돼? A가 돼야지. 접었으니까. 접었다는 얘기는 이 부분이 어디에 가서 여기 가서 겹친 거지. 요 선이 얘랑 똑같은 거지요. 디이를 기준 접어서 이렇게 내렸잖아, 그지? 음, 자, 다시 접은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한번 해볼게. 이 선을 접는 선으로 해서 접은 거지. 그래서 각으로 따지면 뭐야? 요각이 접혀서 요, 요 밑에 그대로 그냥 쏙 내려간 거지요. 요게 요대로 쏙 내려간 거지요. 이해됐습니까? 음. 자, 아까 요거 칠십사 도라 했고. 됐어? 아까 A 더하기 B는 몇 도라고 했더라? 백육 도라고 했고. 자, 얘 이름 붙이자. 얘를 X, 얘를 Y라고 이름 붙일게. X 더하기 Y를 구하라. 비디에프는 여기, 요거 X, 요거 뭐? Y. 식 재밌게 세워볼게. 요거 몇 도야? 백팔십이지. A 더하기 A 더하기 X. 요거 백팔십 맞지? 그러면 B 더하기 B 더하기 Y 몇 도야? 백팔십이지? 그러면 이건 다 더해서 몇 도? 삼백육십이지. 근데 A 더하기 B 세트가 백육이야. 그럼 이렇게 백육이고 이렇게도 백육이지. 백육, 백육 더하면 이백십이. 식을 바꿔버리면 이백십이와 X 더하기 Y만 남겨졌네. 이렇게 되지. 그럼 X 더하기 Y가 백사십팔 도여야 되지. 요게 정답이죠. 이렇게 식으로 푸는 거야. X가 몇 도인지 Y가 몇 도인지 이 문제에서 알 방법은 없습니다. 합만 알아낼 수 있어. 덩어리로. 어, 수학에는 이렇게 각각 구해서 더하는 게 아니고 덩어리진 합만 알아낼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 맞은 사람? 오, 잘했다. 음. 필기.